말씀. 지난 시간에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 각도로 여러 명칭으로 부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명칭 하나하나에는 말씀의 특징, 말씀의 속성, 말씀의 은혜들이 다 담겨져 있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시는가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다윗의 말씀 앞에서의 마음의 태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앞에 다윗의 마음의 태도를 살펴볼 때에 그 마음의 태도가 내 마음의 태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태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보면서 나는 과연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그 말씀을 어떻게 대했는지 한번 점검해 보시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마음의 태도로 새로움을 잇는 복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먼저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여겼습니다. 10절 한번 읽어볼까요? 10절 시작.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아멘. 요 한 절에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아주 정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금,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다. 세상 사람들이 사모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최고가 뭡니까? 세상이 돈이 왕입니다. 돈이 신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돈에 막 목숨을 겁니다. 지금 다윗은 세상 사람들이 그토록 목숨을 걸고 사모하고 추구하는 금, 순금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더 어떻다고요? 귀하다. 귀하다는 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요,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인생에 있어서 여러 가지 것들이 있지요. 우리 인생에 소중한 게 얼마나 많습니까? 가족도 소중하고요. 또 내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 또 내가 소유한 것들 중에 참 내가 귀하게 여기는 것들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다윗은 무엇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긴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십니까? 한번 정직하게 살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들 아닙니까? 그 중에 나는 과연 무엇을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가? 오늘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다윗이 얼마나 많은 것들을 소유했습니까? 그 중에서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귀히 여기고 가장 가치 있게 여겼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보다 더 달다고요? 꿀, 꿀송이보다. 여러분, 꿀보다 더 단 게 뭐가 있을까요? 요즘은 기술이 좋아가지고 뭐 아이스크림 중에서도 보면 꿀보다 더 단 것도 있고, 뭐 사탕 중에서도 보면 꿀보다 더 단 게 있습니다. 여기서 더 달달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내 입에 딱 맞고 먹어도 또 먹고 싶고, 그죠? 내 배가 차도 계속해서 먹고 싶은 그 무엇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의 입에 꿀송이처럼 단 그 하나님의 말씀이십니까? 아니면 보고 잠 안 올 때 딱 보면 한 5분 만에 잠드는 그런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 지찬이 꿀을 참 좋아합니다. 꿀을 물에서 이렇게 따뜻한 물에서 먹는 것보다 그냥 숟가락으로 한 숟갈 딱 떠서 먹는 걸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는 한 숟갈 먹고 나면 부족한지 아빠 한 숟갈만 더, 한 숟갈만 더 그럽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꾸 먹고 싶은 겁니다. 먹어도 또 먹고 싶고, 여러분 말씀이 보고 돌아서면 또 보고 싶고, 안 보면은 막 꿀을 좋아서 먹는 것처럼 또 먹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 이런 귀하고 먹어도 또 먹고 싶고 즐겁고 손이 가도 손이 가요 손이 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을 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공식적으로 주어진 최초의 순간이 어딜까요? 출애굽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러 모아서 언약을 맺으실 때에 그때 아마 공식적으로 최초로 주셨을 것입니다. 자, 그때의 장면을 한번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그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그 임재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내가 그 자리에 있었다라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의 마음은 어땠을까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출애굽기 19장 16절에서 19절입니다. 셋째 날 아침에 우레와 번개와 빽빽한 구름이 산 위에 있고 나팔 소리가 매우 크게 들리니 진중에 있는 모든 백성이 다 떨더라. 모세가 하나님을 맞으려고 백성을 거느리고 진에서 나오매 그들이 산 기슭에 서 있는데 시내산에 연기가 자욱하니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심이라. 그 연기가 옹기가마 연기같이 떠오르고 온 산이 크게 진동하며 나팔 소리가 점점 커질 때에 모세가 말한즉 하나님이 음성으로 대답하시더라. 자, 이런 장면, 시내산 그 높은 산에서 구름이 빽빽합니다. 그리고 연기가 자욱합니다. 동시에 그 연기 속에 한 여호와의 불이 보입니다. 눈에. 그리고 산은 어떻습니까? 온 산이 진동합니다. 웅 하고 나팔 소리가 점점점 더 크게 들립니다. 백성들은 이 장면을 보고 뭐 했다고요? 떨었답니다. 어떻게 떨었을까요? 두려움에. 그 위대하신 하나님, 광대하신 하나님의 그 임재 앞에 두려워서 벌벌벌 떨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모세와 함께 못 나갔습니다. 모세 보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나가면 우리 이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면 우리 다 죽는다. 우리 못 가겠다. 모세, 당신이 대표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전해주시오. 그러면 모세 당신이 하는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고 우리가 믿고 순종하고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의 이 요구를 참 기쁘게 받으셨습니다. 어떤 면에서 기쁘게 받으셨을까요? 하나님의 임재 앞에 하나님을 두려워 떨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이런 경외하는 마음을 하나님 참 기뻐하셨습니다. 그래서 옳다, 그들이 옳다, 모세 너에게 말할 테니까 모세 네가 전해줘라. 그리고 앞으로 모세와 같은 그런 선지자들을 세워서 내 말을 그에게 들려주고 그 선지자를 통해 말씀을 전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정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집니다. 그때의 그 순간하고 지금하고 모양은 다릅니다. 전달되어지는 방법은 다릅니다. 그런데 그 위엄과 권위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만약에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렵고 떨림에도 불구하고 모세와 같이 나가서 이렇게 들었으면요, 어쩌면 지금도 하나님 계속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모세 당신이 가라. 하나님께서도 그들의 그 마음을 기뻐 받으시고 선지자를 계속 세우셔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게 지금까지 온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신약 시대는요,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그 제자들을 세우시고 모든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자, 그때 그 눈에 보이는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직접 듣는 그 제자들과 무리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여러분이 그 산상설교의 그 현장에, 그 산상에 있었다라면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까? 시내산에서도 두려워 떨었던 그 말씀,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그들의 귀에 들려지도록 물리적으로 전달하셨던 그 말씀, 여러분 무시할 수 있을까요? 절대로 무시 못합니다. 함부로 할 수 없습니다. 가볍게 할 수 없습니다. 자, 다시 말씀드립니다. 시내산에서 임재하셔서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 신약시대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세우시고요, 사도들과 또 복음 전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계속해서 전해주십니다. 계시록 2장에 보면요, 7교회가 있고 7별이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교회지요. 그럼 별은 뭡니까? 별. 여러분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별은 각 교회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말씀 사역자들, 종들입니다. 하나님은 각 교회에 별을 보내시고요, 그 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시내산에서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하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그리고 각 교회를 세우시고 교회에 별들을, 종들을 세우셔서 말씀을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역은 동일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마음의 상태는 어때야 된다고요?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그 영광의 임재 가운데 벌벌벌 떨면서 하나님 말씀을 받았던 그 마음 그대로 육신을, 하나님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말씀을 직접 전하실 때에 그 권위 앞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가르침과 다른 그런 하나님의 직접적인 권위에 엎드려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시간에 같은 인간, 연약한 인간, 연약한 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도 동일한 우리 안에 내면의 떨림, 우리 하나님 앞에서의 떨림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베드로전서 2장 2절 3절입니다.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여러분, 갓난 아기에게 있어서 젖은 뭐과 같은 겁니까? 생명입니다. 갓난 아기는 젖 말고 다른 거 먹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못 먹습니다. 아무리 뭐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어도 갓난 아기에게 있어서는 엄마의 젖 말고는 당장에 먹고 소화하고 흡수할 수 있는 그 어떤 것이 없습니다. 지금 베드로 사도로 말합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여러분들 자녀들 키워보셨지 않습니까? 애가 배가 고프면 어떡합니까? 울어제치죠. 언제까지 울어제칩니까? 입에 젖이 물릴 때까지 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만큼 사모하십니까? 한 주 내 오늘 수요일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은 아침마다 저녁마다 내 하나님 말씀을 먹고 계시죠? 그럼 여러분 외에 다른 성도들, 일반적인 한국교회 성도들 한번 봐보십시오. 선데이 크리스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일주일 내에 성경을 이렇게 처박아 놓고 주일만 되면 막 찾아, 어디 있지? 성경 어디 있지? 찾아가지고 이렇게 오는 사람들. 심지어는요, 성경도 가지지 않고 교회에 오는 성도들도 제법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스크린에 다 띄워주거든요. 성경 없어도 돼. 찬송 가사 다 띄워주고, 찬송 막 순서에 맞게 조금이라도 안 틀리게 딱 타이밍에 맞게 가사 탁탁 넘겨주고, 성경 봉독할 때도 그 타이밍 안 틀어지게 정확하게 가사를 탁탁 자막을 넘겨주니까 성경이 필요가 없는 겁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그게 옳을까요? 예배 드리는 자세도 틀립니다. 그리고 예배에 참석, 성경을 가지고 참석하는 사람과 성경 없이 자막만 보는 사람하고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여러분, 말씀을 전할 때 보면요, 말씀을 계속 같이 읽습니다. 그죠? 그리고 또 다른 성경 본문도 찾아갑니다. 성경이 없으면 그것을 찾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는 동안에 말씀을 계속 펼쳐놓고 봅니다. 그리고 전후 문맥을 살펴봅니다. 그런 사람하고 그냥 자막 한번 읽고 그냥 가만히 듣는 사람하고 집중도와 그리고 소화 흡수하는 데 있어서 차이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반드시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는 동안에 지금 계속 지금 10절을 설명하고 있는데, 아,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꿀송이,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이 부분을 계속 할 때에 눈으로는 그 말씀을 계속 보는 겁니다. 귀로는 듣고 분명히 차이가 있습니다. 또 앞뒤 문맥을 보면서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성경이 도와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여러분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시며 평소에도요, 성경을 더 많이 읽으시고 더 사모하시고 더 묵상하시고, 그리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 여러분들이 성경을 사모하고 성경을 읽는 그 모습을 누가 봅니까? 누가 봅니까? 여러분 자녀가 봅니다. 여러분 자녀. 왜 공부 안 해? 왜 공부 안 해? 나는 성적이 이래. 그거 누구 탓입니까? 부모 탓입니다. 아이들은 부모가 하는 모습을 보고 따라옵니다. 어렸을 때부터 부모가 성경 읽는 모습, 그 성경을 묵상하는 모습, 찬송하면서 눈물 흘리는 모습, 그 모습을 보며 자랍니다. 믿음이 자연적으로 그냥 흘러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자녀들 사랑하시지요? 자녀에게 뭘 전해주고 싶습니까? 뭐 돈 수십억, 수백억, 그거 한 방에 다 날아갑니다. 뭐 건강? 그거 나이 들면 다 허물어집니다. 뭘 남겨주면 제일 유익하겠습니까? 믿음입니다. 말씀을 사모하는 믿음, 하나님을 사모하는 그 믿음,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믿음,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 그것만 있으면요, 여러분 자녀는 만사 오케이입니다. 땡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을 자녀들에게 전수해 준 겁니다. 여러분 그 모습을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을 읽으며 묵상하며 또 은혜 받는 그 모습을 여러분 자녀들에게 전해주시는 복된 가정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두 번째 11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시작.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아멘. 다윗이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는다. 무엇으로 경고를 받는다고요? 말씀으로 경고를 받는다는 겁니다. 말씀으로 경고를 받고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때 뭐가 큽니까? 상이 큽니다. 자, 여기서 이 상은요, 어디에 해당될까요? 죽어서 천국에서만 해당될까요? 이 땅에 내가 살아가는 동안에도 포함될까요? 다 포함됩니다. 내세와 현세의 상이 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받고 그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지켜나가면요, 하나님께서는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도 반드시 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은 생명이신데 생명의 말씀에 들러붙어 있고 생명의 말씀이 나를 통해 흘러나가면요, 그 인생은 생명이 있기 때문에 자라나고 성숙되어지고 열매, 꽃이 피고 열매 맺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의 복만 받는 것이 아니라 저 하늘에서 상금도 계속 쌓여질 줄 믿습니다. 또 행한 대로 갚으시는 하나님, 행한 대로 상 주시는 하나님께서 그 상을 결코 잊지 않으시고 갚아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럼 경고를 받는 게 뭘까요? 경고를 받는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받는 게 뭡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를 받습니까? 말씀 안에는 교훈도 있고요, 책망도 있고요, 바르게 하고 있고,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한 모든 게 다 담겨져 있습니다. 말씀으로 경고를 받는다. 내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그 길 아니다, 스탑해라, 돌아서라 라고 했을 때에 그 말씀에 아멘하며 순종하며 돌아서는 것, 그게 경고를 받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를 받으려면요, 우리가 말씀을 어떻게 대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 권위 앞에 무릎을 꿇고 순종할 때, 복종할 때 우리가 경고를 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긴다. 여러분 자녀들이 여러분 부모의 말을 어길 때, 듣지 않을 때는 누구를 무시하는 겁니까? 부모를 무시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건요, 그 말씀 자체보다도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경고를 받으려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말씀으로 경고를 받으려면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권위 앞에 무릎 꿇고 복종할 때, 그리고 지키게 되어지고 지킬 때 하나님의 상을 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오늘 이 다윗이 지금 19편을 기록했는데 이 다윗이 하나님의 경고를 받을 때의 삶과 하나님의 그 경고를, 말씀의 경고를 받지 않을 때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여러분, 다윗이 왕 초기 시절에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림 바 되어지고 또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 묻고 그랬을 때는 다윗의 인생이 어땠습니까? 대적이 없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이겼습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8장 6절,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아멘. 이 은혜가 어떤 은혜인지 한번 곰곰이 묵상해 보십시오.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이깁니다. 대적들이 그 능력이 얼마나 큰지 얼마나 강한지 상관없습니다. 대적들과 싸우는 내가 병력이 많고 적음, 또 내가 전략이 있느냐 전술이 있느냐 이런 거하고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겁니다.
아무리 말도 안 되는 전쟁이라 하더라도 내가 가서 싸우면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는 겁니다. 이 은혜 가운데 다윗이 살아갔습니다. 뭐 할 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를 받고 그 말씀을 지키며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이런 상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반대로 사무엘 11장에 보면요, 다윗이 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또 그 죄를 덮어버리기 위해서 살인죄를 저지르는 이런 흉악한 짓을 합니다. 그 이후에 다윗의 인생은 어떻게 됩니까? 비록 나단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그를 회개시키시고 생명은 살려줍니다. 만약에 다윗이 나단 선지자의 책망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지 않았다면요, 아무리 천하의 다윗이라도요 생명책에서 지워졌을 것입니다. 반드시 죽었습니다. 근데 다윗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무릎 꿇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죄를 용서해 주시고 생명을 살려주십니다. 근데 다윗의 이후의 인생에는 뭐가 열매 맺힙니까? 죄의 쓴 열매. 죄의 쓴 열매 너무나 비참하고 너무나 처참합니다. 밧세바가 임신한 자녀가 태어나자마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죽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아들 암논이 이복누이, 자기 딸이죠. 이복누이 딸을 강간하는 사건, 악랄하게 강간하고는 또 더 악하게 버려버리지요. 그리고 아들 압살롬이 그 누이 사건을 통해서 암논, 첫째 아들 암논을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그 아들 압살롬이 또 다윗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지 않아서 그 아버지 왕 다윗을 향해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 아들마저 이 반란을 통해서 죽게 되어지지요. 여러분, 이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를 받을 때의 삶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받지 않는 삶은 너무나 확연하게 차이납니다. 다윗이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분명히 책망하셨습니다. 네가 나를 무시했다. 네가 나를 경멸했다. 네가 나를 가볍게 여겼다. 네가 나를 업신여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경고를 받고 있으십니까? 만약에 경고를 받지 않는다라면요, 여러분 하나님을 무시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멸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경멸하는 자, 하나님께서도요 반드시 무시하고 경멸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를 받으시는 복된 주인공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도 한번 보겠습니다. 솔로몬도요, 이 존재했던 인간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각종 다양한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린 사람입니다. 이 솔로몬이 열왕기상 10장까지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경고를 받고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가 하나님 앞에 또 1000번째 기도할 때 뭐 했습니까? 하나님 무엇을 구하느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은 다른 거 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를 왕으로 세우셨는데 나는 아직 어리고 참 출입을 할 줄을 모릅니다. 이 많은 백성들을 하나님의 그 뜻에 따라 통치하고 다스려야 되는데 하나님 내가 유일하게 구하는 거 하나가 있습니다. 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듣는 마음, 우리 한글 성경 지혜로 되어 있는데 원래 원어의 뜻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마음, 그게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를 받고 싶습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아멘, 하라면 순종하고 아멘, 하지 말라 해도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받고 싶습니다. 그랬을 때요, 하나님은 기뻐하시면서 솔로몬의 인생에 오만 것들을 다 부어주십니다. 솔로몬은요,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잃어버린 에덴의 그 회복되어진 에덴의 삶을 살았던 유일한 사람입니다. 영육간의 모든 복을 다 받았습니다. 심지어는 쾌락의 복도 받았습니다. 하고 싶은 것 다 했습니다. 그런데요, 그가 하나님의 그 말씀의 경고를 받지 않기 시작했을 때 열왕기상 11장부터는요, 완전히 분위기가 반전되어집니다. 이방의 여인들 또 우상을 세우고 우상의 신전들을 세워나가는 그 모습. 10장까지와 11장은 완전히 갈려버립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솔로몬에게 대적들이 일어나게 하십니다. 여러 대적들이 일어나지요. 그리고 그 아들 르호보암 때에는요, 나라가 둘로 나뉘어지는 그런 비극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의 인물 중에서요, 좀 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왜 솔로몬 마음에 안 드냐면, 와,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은 유일한 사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선언을 했죠. 인생 가운데 가장 복을 다 누리게 만들어주겠다. 그리고 말씀대로 누리게 하셨는데 그는 그 사랑과 그 놀라운 복 가운데 하나님을 배신해버린 겁니다. 마치 첫사람 아담이 완벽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하나님을 배반했던 것처럼. 그래서 저는 솔로몬 별로 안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자, 여러분 한번 다윗과 솔로몬의 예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를 받을 때의 그 인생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경고를 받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반역하며 거역하며 불순종하는 삶을 살았을 때는 아무리 다윗이라 하더라도 아무리 솔로몬이라 하더라도 하나님 그들을 대적해 버리시고요, 그들을 아주 비참한 상황으로 끌고 가버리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경고함 받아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받고 또 살아가는 모든 하나하나가 하늘의 상급으로 쌓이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리고 우리 12절 14절 한번 마지막으로 읽어봅니다. 시작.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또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그리하면 내가 정직하여 큰 죄과에서 벗어나겠나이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다시 지금 12절 14절에 뭐 하는 겁니까? 기도하는 내용이지요. 기도하는 내용. 말씀 붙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가만히 보면요, 자기 허물을 능히 깨달을 자 누구리요?
여러분이 무엇으로 여러분의 허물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이 제대로 가고 있는지, 그릇된 길로 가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께로 향하는지 세상으로 향하는지 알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척도가 무엇을 통했습니까? 단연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지금 다윗은 무엇을 고백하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에 조명의 은혜를 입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그 진리로 내 영혼을 비춰보니까 내 안에 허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백합니다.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소서. 하나님의 진리의 빛, 생명의 빛이 비쳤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허물과 죄악들을 알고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서는 겁니다. 회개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의 종에게 고의로 죄를 짓지 말게 하사 그 죄가 나를 주장하지 못하게 하소서. 여러분, 고의로 죄를 짓는 걸 고범죄라 그러지요. 하나님은 부지 중에 실수로 범하는 죄와 고의로 범하는 죄를 완전히 구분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는요, 고의로 범하는 죄에 대해서는 절대로 용서치 않으십니다. 실수로 범한 죄에 대해서는요, 실수로 살인한 자는 도피성을 주셔서 사는 기회를 주시지만 고의로 살인한 자에 대해서는 반드시 성소에 들어갔다 하더라도 들어가서 잡아 죽이라. 고의로 범한 죄는요, 절대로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자, 다윗이 무엇을 고백할까요? 말씀의 조명을 받고 보니까 내가 지금 내 안에 죄가 있고 허물이 있는 걸 알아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도 미처 깨달지 못했던 숨은 허물이 말씀을 통해 드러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고의로 범하는 죄가 있음을, 고의로 범하는 죄를 짓지 말게 하소서라는 것은 내 속에 그럴 경향성, 그럴 가능성을 다윗이 발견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면을 봐보십시오. 이 고백은 다윗의 고백만 해당될까요? 다윗만 해야 되는 기도일까요? 저는 아, 그렇구나. 야, 역시 다윗은 말씀으로 이 조명을 받아서 이런 기도를 드리는구나. 자신의 깨달지 못했던 숨을 허물을 하나님께 구할 뿐만 아니라 자신 안에 있는 악의, 숨어있는 악의, 내 안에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져서 성령을 쫓고자 하는 그 새 사람과 함께 여전히 옛사람이 남아있어서 고의로라도 내가 원하는 악을 범하고자 하는 이 악의 속성이, 악의 경향성이 남아있음을 알고 하나님을 향해 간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고의로 죄 범하지 말게 해주소서. 그 죄악들이 나를 주장하지 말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붙드시고 성령이 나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이 은혜가 무엇을 통해서요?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 이런 진리의 조명의 은혜를 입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부지불식간에 하나님 앞에 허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말씀이 내 안에 있는 어둠을 드러나게 해주시고 나도 깨달지 못하는 숨은 죄악들을 하나님께 아뢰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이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나는 왜 하나님을 체험하지 못할까? 왜 나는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할까? 왜 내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뭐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나는 왜 이럴까? 그의 가장 첫 정확한 해답이 뭡니까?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대하는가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다윗과 같이 금보다 더, 정금보다 더 귀하게, 꿀송이보다 더 달게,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경고를 받고 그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나아가고 말씀의 조명의 은혜를 입고, 그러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하나님을 체험하지 않으려고 도망다녀도요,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여러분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 다윗의 시편 19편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지고, 다윗이 경험했던 이 하나님이 우리 인생 내내 하나님이 쫓아오셔서 우리를 덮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복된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